노원구에 있는 오 층 빌라 누수 현장에 왔습니다. 자, 옥상에 오래되다 보면 옥상에 크랙이도 가고 금도 가서 예, 오 층 맨 상층에 벽에 곰팡이가 슬고 물이 흘러내렸던 자국들이 있어서 옥상에 올라와서 혹시 누수되는 곳은 있는지 없는지 한번 파악을 해보고 한번 찾아봐서 그 부분을 물이 들어가지 않도록 방수하는 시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헬멧을 먼저 쓰고요. 그 다음에 저희가 로프 장비 할 때 쓰는 건데 이제 하네스라고 합니다. 하네스라는 장비인데 로프에 제 몸을 의지하는 그런 장비입니다. 나중에 장비 설명들은 제가 추후에 또 시간이 있을 때 또 하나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간단하게 착용하는 것만 한번 보여드리고 다음에 시간이 될 때 한번 장비들이 어떤 기능들을 하는지 하나하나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간단하게 장비 착용하는 것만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어떤 분들이 가끔 이렇게 많은 장비가 달려 있는데 이거 다 쓰는 거냐고 물어보시는데 다 쓰는 겁니다. 자, 그 상황에 맞게 다 필요한 장비들이 다 달렸기 때문에 자, 이렇게 장비를 착용했고요. 자, 오늘 저의 몸을 지탱해 줄 로프가 있고요. 그 다음에 네, 가방 속 안에 많은 장비들이 들어있고, 그 다음에 실리콘과 그 다음에 전동 드라이버 건들이 있고요. 자, 오늘 현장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외부로 나가보면 이렇게 아파트 옥상에 처마가 있고, 처마와 벽면이 만나는 곳에 누수가 많이 될 수 있도록 금이 가고, 그 다음에 또 실리콘 이런 부분들이, 자, 지금 옥상의 현장입니다. 현장입니다. 잘 보면은 옥상 옆에 네, 발코니 지붕인데, 발코니 지붕을 잘 보면 옆에 실리콘 줄이 이제 오래돼서 이탈이 되거나 네, 갈라진 부분들이 있습니다. 자, 이런 부분들로 물이 들어가게 되고, 또 특히 홍수나 태풍, 그 다음에 비바람 맞을 때 이런 부분으로 다 물이 들어가서 지붕 천, 천장에 곰팡이나 물이 들어가게 됩니다. 자, 이런 분, 이런 부분들을 잘 찾아서 시공하는 것이 또 전문가의 일이고 또 프로다운 일입니다. 자, 또 다른 데가 어디인지 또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실리콘이 오래돼서 다 갈라지고 벌어진 자국들이 있습니다. 이런 부분들을 찾아서 잘 메꾸는 것이 누수 방수 공사의 핵심이라고 하겠습니다.
자, 실리콘 금간대를 찾았는데, 자, 이 부분을 한번 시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잘, 잘 보이지는 않지만 한번 시공해 볼게요. 실리콘을 예, 쭉 싸줍니다. 싸주고 그 다음에 헤라로 멋있게 쫙 밀어줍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해서 깔끔하게 예, 실리콘을 발라주면 되고요. 이런 식으로 앞으로 끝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실리콘 옥상 방수공사 한 것들을 한번 쭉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벽에 크랙도 많이 가 있고, 자, 지붕과 벽면이 만나는 곳을 실리콘으로 두껍게 쫙 메꿔주면서 벽면에 있는 크랙들도 금 따라서 크랙 부분 따라서 쭉 해주었습니다. 자, 이렇게 지붕 위에 공사들을 쫙 해서 말끔하게 끝냈고요. 오늘 이렇게 모두 공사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오 층 누수 공사, 크랙 공사를 약 한 시간 정도 거쳐서 다 공사를 끝냈고요. 벽면에 있는 크랙들 다 실리콘으로 메꿨고, 그 다음에 지붕에 있는 크랙들도 외장 실리콘으로 다 모두 메꿨습니다. 자, 이 정도 메꿔주면은 방수는 어느 정도 해결이 다 됐다고 보고요. 다음에 또 혹시라도 무슨 또 하자들이 생길 경우는 제가 또 방문을 해서 모두 완벽하게 마무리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이상으로 오늘 오 층 건물 크랙 누수 공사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